안녕하세요. 이번에는 2020년 2월 3일 이후로 개편된 새로운 건강검진 포털 업무 시스템에 맞추어서 암검진 결과를 이지스에서 입력하고 연동할 수 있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작년하고 크게 달라진 건 없습니다. 일반 검진 결과와 마찬가지로 먼저 자동 연계가 안 되기 때문에 이 검진 청구에서 대상자 등록조회 창으로 들어가셔서 이 암검진 정보를 먼저 저장을 해 주시고요. 두 번째로 암검진 결과 등록 창에 들어가셔서 여기에는 이제 검진 대상자 정보가 저장된 환자들만 뜨겠죠. 그래서 입력하고자 하는 환자를 찾아서 더블 클릭해 주시고요. 입력하는 방법은 동일합니다. 문진표 먼저 입력을 할게요. 입력하는 방법은 작년하고 동일하니까 제가 특별히 요거에 대해서는 설명을 안 해도 아마 아실 것 같아서 보시면 알겠죠? 이렇게 하시고 빨리 입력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숫자만 입력하는 건 다 아실 거고요. 여성인 경우에는 여성 문진표 입력하는 건 똑같고요. 자, 입력했죠. 그래서 문진표 저장하고, 보통 저희가 위암 검진 결과는 연동이 되잖아요. 보시면 이렇게 미리 내시경 결과지에 입력해 놓은 결과가 이렇게 연동이 된 겁니다. 그래서 나머지 검진 결과도 빠르게 입력을 하고요. 유방 검진 결과까지 실질, 그 다음에 판독 소견 01이죠. 네, 됐습니다. 그래서 저장 누르시고요. 자, 공인인증서 입력한 거 아까 한번 처리했기 때문에 사실은 이 부분은 공인인증서 창이 뜨면 암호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완료됐고요. 세 번째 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자, 입력이 되면 이렇게 상장처럼 이렇게 보이죠? 요거 입력이 완전히 된 겁니다. 그러면 결과 처리는 똑같아요. 검진 통보서 가셔서 조회를 누르시고 이렇게 위암, 대장암, 유방암 이렇게 체크된 것들은 입력이 됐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통보 하시면 되고요. 미리 보기 출력을 하시면 이지에서 출력하는 거고요. 시스에서 출력할 때는 출력 안 함으로 하시면 됩니다. 일단은 출력 안 함으로 해서 넘어갈게요. 통보. 그래서 이렇게 처리해 주시고, 이렇게 해야만 여기 검진 청구 자료 연계창에서 조회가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암검진으로 하시고 조회. 나왔죠? 이렇게 위, 대장, 유방 확인하시고 파일 생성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연계 파일에 저장만 해주시면 되고, 요거는 0430이 암검진 연계 파일입니다. 전 동영에서 0111 요거는 일반이라고 했죠. 그래서 그렇게 구분해 주시면 되고요. 저장을 누르시면 되고요. 동일하게 일반 검진과 같이 업무 포털 시스템에 가셔서 검진 결과 자료 연계 선택하시고 연계 파일 불러오면 되고요. 일반 검진에서 설명드렸기 때문에 그대로 쭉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암검진 파일 0430 요걸 체크해 주시면 되고, 수정한 날짜나 파일 일련번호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열기 누르시고, 자, 저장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하면 서버로 전송하라는 말은 확인을 누르시고 반드시 저장을 누르시라는 겁니다. 이거 누르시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저장합니다. 저장하셨습니까? 확인 눌러주시고요. 완료하였습니다. 확인. 자, 그 다음에 검진 결과 일괄 점검 눌러주셔야 됩니다. 오류 확인을 해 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요 검진 유형을 암 검진으로 바꾸시고 점검 구분, 점검 대상 누르신 다음에 조회 누르시고 이렇게 뜨죠. 세 건. 그래서 일괄 점검 누르시고요. 여기서 오류가 없어야 돼요. 처리가 다 됐죠. 순차적으로 표시가 되네요. 일괄 점검을 완료하였습니다. 확인 누르시고, 마지막으로 요거 누르셔야 된다고 했는데 점검 구분을 오류 발생 확인해 주시고 오류 내역이 있는지를 확인해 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조회 누르시면 됩니다. 조회. 여기 없죠. 이렇게 되면 모두 다 잘 연동이 오류 없이 잘 연동이 된 겁니다. 조회 눌러서 보시면 이렇게 순차적으로 3개 넘어갔죠. 그래서 연계가 잘 된 겁니다. 암검진도 이런 식으로 결과적으로 입력 그 수진자 정보를 반드시 먼저 연계가 될 때까지는 직접 이지스에 입력해 주시고 검진 결과 입력하시고 통보서 출력해 주시고 연계 파일 생성하시고 업무 포털 시스템에서 연동하는 거, 이 부분은 일반 검진하고 똑같고 작년하고 거의 동일합니다. 이렇게 잘 이해하시고 업무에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